명치, 명치, 명치. 우와, 우와.
이른 시간부터 텐션이 굉장히 좋군요. 역시 이게 떡상의 힘인 걸까요? 연말에 아주 큰 기운을 받아 추운 날에도 힘찬 모습을 보니.
추워.
아니 그래도 추운 건 추운 거죠 역시.
할아버지, 할아버지, 장갑 없어? 눈썰매 타려면 장갑 필요한데 할아버지 장갑 빌려줘. 목장갑이어도 상관없어. 일단 여러분, 오늘은 밖에서 라면을 먹을 거예요.
당황하지 마세요. 추워서 뇌가 잠깐 얼었을 뿐입니다.
가벼운 냄비. 이 정도면 가벼운 것 같은데? 밥이랑 김치를 싸가자. 할아버지 목장갑 어디 있어? 할아버지 점심은 아직 안 먹었지? 아, 점심 차려주고 나가야겠다.
아, 싫어.
왜? 밥 차려줄게. 국만 만들어줄게. 해줄게! 싫어!
아니 할아버지가 싫으신 것 같은데.
할아버지도 나랑 밖에서 라면 끓여 먹어.
야이 미친 새끼.
으아! 아, 배고파. 눈썰매장 왜 없는 거야? 저기 남의 집인데 저기서 타도 되나? 여러분, 여기 괜찮은데? 괜찮지 않음? 타볼까요? 여기 될까? 아.
으아 살려줘야 관련.
No! God, please, no! No! 아! 괜찮아? 괜찮아? 다치지 않았어? 어? 안녕하세요. 아, 할아버지, 저 파랑지붕 손녀딸인데요. 썰매 타고 싶어서 왔는데 어디 싹 탈만한 데 있을까요? 없어요? 근데 아니, 여기서 딱 타면 좋을 것 같아서 왔는데.
여기서 못 타.
그래요?
<laughs> 썰매는 썰매 탈 데가 어딨나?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썰매. 그러면 우리 눈사람 돼본다 했으니까 다 필요 없고 그냥 구를까? 눈썰매고 구르고. 아, 좋다. 같이 눕자.
잠깐 우리 아직 그런 사이 아닌데.
야.
야이 미친 흔들지 마.
어?
아.
저도 옆에 누울래요, 여러분. 아, 행복해요. 아, 좋다. 아. 라면이나 먹자. 아씨, 배고파. 원래 썰매는 페이크였어요. 먹방 BJ가 무슨 먹방 안 하고 뭐 하노, 그지? 아! 야, 하나, 둘, 셋, 넷.
그러게요. 뭐 하는 걸까?
아, 추워. 네.
밖에서 끓이는 라면이라고 크게 다르진 않아요.
아니야.
물을 끓이고 스프와 면을 넣고
됐어.
샌드위치를 꺼내 네요.
샌드위치 하나만 먹고 시작할까? 배가 너무 고프다.
이거 안 끓어요, 여러분.
편집된 영상이긴 한데 아직 3분도 안 지났습니다.
열나는데 왜 안 끓지? 오늘 안에 먹을 수 있나? 이거 오늘 안에 먹어요?
A few minutes later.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오, 오 맛있겠다, 씨. 와우.
뭔가 처량해 보이는 건 기분 탓이겠죠?
와! 아, 찌기네. 이 맛에 사는 거 아닙니까? 냉동 김밥 먹어볼게요. 분명히 사올 땐 냉장이었는데. 김밥 얼음 씹히는 거 아니겠지? 얼음 씹히는데? 라면 벌써 차가운데 냉라면이야? 좀 맛있는 라면을 끓여보자. 얘 너무 차가워. 일단 빨리 해치우자. 원래 라면은 두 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많아 보였죠? 많았어요. 안녕하세요. 저 김씨 손녀요. 손녀, 김씨 손녀요. 모르시는구나. 저기 파랑지붕 손녀딸이에요.
파란 지붕 세력이 굉장하네요.
안녕하세요.
저도 다음에 가서 파란 지붕 손주 한번 해봐요.
아, 지리네. 네, 저 사투리 짬뽕이에요. 대학교 때 룸메가 전라도 사람이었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부장님 계속 경상도 사람이었고요. 저는 강원도를 26년간 살았고 이게 또 살다 보니까 자꾸 오랜 시간 함께하니까 사투리가 짬뽕이 되더라고요. 같이 있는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 내 지역 방언이 달라진다니까요. 제가 무언가 이렇게 무언가를 만들거나 요리를 한다 그럼 그거는 시부렁 시부렁 한다. 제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한다 그러면 왜라 그래라. 어묵을 뭐라고 하냐면 우리 할아버지는 나부레기라 그래요. 그래서 나도 어릴 때부터 몸에 배가지고 처음에 방송할 땐 일본어 많이 썼는데 방송할 때 그러면 안 되니까 많이 고쳤지. 춘천하면 닭갈비, 막국수. 제가 춘천 막국수 빨리 빨리 먹기 대회에서 여자부 1등 했어요. 1분 53초였나? 아, 1분 55초였다.
겸손한 친구네요.
아, 1분 55초가 아니지 55초로.
건방진 녀석.
제 자랑 있어요. 아, 치즈 두고 왔다. 아, 치즈 두고 왔어. 미친나. 아, 나 참말로. 아, 그 하이라이트였는데. 리아 치즈를 다시 가지러 가는 건 걔 오바겠지? 아, 참. 아이, 밥 먹은 거 다 소화시킬 거면 밥을 왜 먹지?
왜 저러는 거지? 신인가? 나의 여신님 해. 해. 주인님 오늘 간식은 뭔가요? 이게 뭐야? 소고기는?
왜 안 먹어?
내가 개로 보이냐?
싫어해?
어이가 없네. 장난치지 말고 이제 제대로 줘요.
먹어.
어디 가요? 어디 가냐고. 야, 어디 가냐?
아, 원래 강아지 생닭 좋아하지 않아?
안 좋아해 이 새끼야. 네가 먹어볼래?
생닭 좋아하지 않아? 너무 어려서 그런가? 밥 넣고 이제 끓여볼게요. 하나, 둘. 오, 이거지! 이거거든. 팩이요? 핫팩 갖고 올 거예요. 저도 지금 후회 중이에요. 밥이 차가워. 아, 잘 먹었습니다.